응.
여행 같이 막 데려가지고 이러니까 약간 좀 데이트 코스 같고 뭔가 약간 데자뷰 같고 그 약간 쓰던 건법 또 쓰고 <laughs> 그런 느낌 있잖아요.
어. <laughs> 전 여친이랑 갔던데 또 가고.
어.
오.
야, 이모 뽀뽀가 어딨어 진짜.
<laughs> 야, 조심해라이. 아, 내려가면 안 돼. 진짜 멋있는 사람. 어? 안 나오는, 어? 나오는 건가?
네.
어? 블루플라. 어떻게 참냐, 근데?
좀 참아 제발 좀.
<laughs> 근데 말 걸고 싶은 거 어떻게 참아? 인사는 해야지. Hi. 웃, 웃어주시길래. 내가 먼저가 아니다. 저 할아버지가 먼저 하신 거다. <laughs> 네네네. 오.
자, 보여주세요. 시연아, 제대로 보여줘.
아니야. 알겠어. 이거 진짜 고마워.
<laughs> 이거 여러분 들어보세요.
진짜 고마워. 여러분 보시면은 일자여서 세척하기도 편하고 이거 뚜껑을 바꾸면은 이거 빨대도 되거든요.
일 차, <laughs> 일 차.
근데 빨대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 딸깍 소리도 이게 그냥 살짝 닫히는 게 아니라 똑 이렇게 소, 약간 느낌이 있어서 새지가 않아요, 절대. 그리고 막 떨어뜨려도 막 그렇지가 않고요. 그리고 손잡이도 있답니다.
여러분 손잡이가 헐, 말해야지.
손잡이가 포인트인 거 아시죠?
포인트인 거 아시죠?
그리고 이걸들은 이거 다 들고 다닌다고 해요. 멋있죠? 한 번도 샌 적이 없대요. <laughs> 그리고 이거 진짜 단 하나 남은 거였거든요.
<laughs> 색깔이 이거 색깔이 치치에도 재고가 없어서 넬슨에 단 하나 남아 있었는데, 응.
색깔이 진짜. 맞아요. 그리고 이 약간 일자 버전이 없어가지고 근데 이거를 구했습니다. 우지가. <laughs>
이제 이걸이 될 수 있는 거죠.
이걸이
이거 원래 제가 쓰던 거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laughs> 다 보이시죠?
<laughs> 영상이에요?
빨대도 이렇게 잘 나오고 지금 제가 좀 더럽게 쓰긴 했는데 괜찮아, 쓰자.
와. 오, 고마워요. 편지까지. <laughs> 맞아.
아, 편지는 집 가서 그 구글 Translate로 잘 읽어보시고요.
아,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쁘다. 요트가 될 게 아니어서 화가 났었는데 사실은 굉장히 이쁜 곳이었다. <laughs>
넬슨 바다색이네, 알고 보니까.
아, 그니까.
맞지? 이거 진짜 재밌지?
재밌다.
재밌지?
아, 할게요.
재밌네. <laughs> I say who can I fly?
후. 근데 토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하늘이 돈다.
<laughs>
하늘이 돈다.
끝. <laughs> 정말 모아나예요, 지연이는. 오, 오, 들어가라. 헤이. 어, 배고, 어, 배고픈데? 배가 고픈 게 맞, 맞을지도. 오! 오!
Good.
Yeah, it's good.
Life is good.
Yep.
All the time.
Yeah. 귀엽다. 이쁘네, 넬슨.
잘 봐줘.
어. <laughs> 먹고 갈까?
먹고 가자.
그래, 그래. 여기 속 하였는데? 살짝. 그니까 누가 한국인 안 되겠는데?
근데 너무 예쁘게 지키는데?
그니까. 아. 먹어볼게요. 음.
음, 음, 음,
음. <laughs> 음, 음, 먹고 음식.
음, 음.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거 라이스 페이퍼인가? 아니면 랩이 <laughs> 먹으면 안 되네?
랩 같아. 응. <laughs>
그렇게 그녀는 빠이빠이.
드디어. 오. 드디어 먹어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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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지? 확실히 맛있어.
음, 어?
맞지? 확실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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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유야.
풍부하지? 다르지? 다르긴 하지?
<laughs>
<laughs>
왜 이렇게 다들 이걸 먹으라고 했는지 알겠다.
너무 fresh하고 깔끔해.
음, 진짜.
그리고.
뿐이야 달달한 밤 연갱. 따따따따따 달디 달고 달디 단단 밤양갱. 너야.
밤양갱이야. 네가 먹고 싶었던 건 달달한 밤양.
예. 밤양갱이야.
나나야 달던 밤 양해. 오케이, next song. 아, 취한 것 같기도. 모자이크 없습니다.
안 해주는 게 아니라 못 해주는 거라는 소문이 있는데 맞으신가요?
아, 해드려요. 원하시면 해드립니다.
모자이크가 그 이모티콘이라는 소문이 있는데 사실이신가요?
<laughs> 이건 사실이에요. 기술력의 한계도 있고 제가 아직 수익이 없기 때문에 <laughs> 돈 주고 사...
수입이 있으면 할 수 있다 이 말이신가요?
네, 당연하죠.
Okay, shut so that they don't go out.
Thank you. Yeah. 아, 안녕. 오, 어, 너무 귀엽다.
Oh my god. Oh, oh Lord.
어,
I never seen this this close.
안녕. 어머, 가까이 와준다. 오.
Oh my god.
안녕. 냄새 맡을래? 먹을 게 없어. 미안해.
<laughs>
<laughs> 무서워, 무서워. Sorry. 오, 오, 귀여워. 우와.
Oh my god.
어, 알겠어, 알겠어.
The mummy with their two babies, these two, so it's just a bit, a bit.
어, 어. 아이고, 아이고. <laughs> 잠깐만. <laughs> 우와. 아. 어.
Just
Oh, like that.
yeah, and this one, if you want to use the grill, then you can turn it around and the flame goes down.
어.
Oh,
And so you can
애기, 먹자. 무서워. 무서워. 이리 와. 아, 애기 왔다. <laughs> 내 손가락을 뜯어. 또 애기 어디 갔지? 어, 너무 귀엽다, 근데. 아, 이렇게 물지 않는 게 너무. 언니, 너가 좋다. 남자일 수도 있겠지만. <laughs> 이리 와.
안녕하세요.
바람이 조금씩 불어오면은 밤하늘이
<laughs> 별들을 천장 삼아 누운 로맨틱.
노래가
반짝이더라.
이거 풀로 좀 잡아.
긴 하루를
우리
풀로?
보내고 집에 들어가는 길에 네 생각이
얼굴을 잘 비춰. <laughs> 저희
지금
문득
이렇게
누워있어요.
나더라.
천장이 바닥이.
어디야 지금 뭐해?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너희 집 앞으로 잠깐 나올래? 가볍게 겉옷 하나 걸치고서 나오면 돼. 너무 멀리 가진 않을게.